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도 저는 힐링을 찾아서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영상 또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어떤 그 약초들이 있나, 또 어떤 나물들이 있나 같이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는 뭐 이렇게 산에 이렇게 나오면 또 나물들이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꽃순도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산에 올리면서 같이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그 원추리 나물 같죠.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잎이 다 끝에가 이렇게 떨어져 있죠. 이 원추리 나물이 다른 나물보다 좀 일찍 올라와요. 그래서 이제 그 산짐승들, 그러니까 특히 이제 고라니가 뜯어 먹었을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끝에가 전부 다 몽땅몽땅하죠. 예. 아직 뭐 일반 잡풀은 많이 올라오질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 이럴 때가 그 삼을 보기가 좀 좋은 때예요. 삼을 이제 이럴 때 보시면 다른 풀보다 이제 좀 먼저 삼이 좀 올라오죠. 요새는 이제 골패삼이 이제 올라오는 그런 철인데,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둥글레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요. 둥글레가 이제 꽃이 꽃망울이 졌지 하얗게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여기는 또 도라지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도라지도 이렇게 올라오고, 하여튼 뭐 새싹들이 이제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. 산이 굉장히 가파르네요.
조금 이제 가파른 산인데요. 아, 올라가기 아주 힘드네. 여기는 뭐 취나물도 이렇게 보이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뭐 나물들이 여기서 이제 봄에는 뭐 웬만한 거 다 드셔도 되니까. 아, 여기가 좀 그늘이 많이 져 있고, 이런 데가 좋은 분위기인데요. 아, 여기 삼이 하나 보입니다. 작은 삼이 하나 보입니다. 삼 맞죠? 아, 이곳은 어디 활짝 다 폈네. 아주 골패삼이 아니고 활짝 다 폈네요. 이곳은 3구인데요. 3구인데 5엽, 5엽, 이건 3엽이죠. 그래서 올해 3구가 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아, 이렇게 어린 삼이 올라오고 있네요. 아직. 아, 그런데 이건 대도 좀 약해 보이고, 아, 여기 너무 음달이라서 그런가요? 그렇게 보여지네요. 하여튼 뭐 잎이 활짝 펴지니까 보기는 좋습니다. 이제 삼을 찾아다니는 사람으로서 이제 보기는 상당히 좋네요. 하여튼 뭐 이렇게 또 발견이 되면 이 근방을 또 잘 찾아보면서 더 좋은 삼이 또 더 좋은 골패삼이 있나 잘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뭐 둥글레는 어디 가나 많이 있네요, 보니까. 다녀보면 둥글레는 여기저기 아주 많습니다. 저는 뭐 이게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뭐 가파르기도 하지만 낙엽이 덮여 있으니까 이제 미끄럽습니다.
그 산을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산이 상당히 좀 가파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위험하네요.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, 저기에 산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. 삼 비슷한데요. 골패삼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삼이 맞는 것 같죠? 한번 당겨서 이렇게 확인해 봤는데요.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가팔라가지고 아주 굉장히 위험해요. 보이시죠? 삼입니다. 골패삼입니다. 골패삼인데요. 좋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꽃망울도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삼구 같은가? 삼구? 삼구 같기도 하고요. 요거까지 보면 사구 같으네, 사구. 꽃망울이 이렇게 보이시죠? 좋으네요. 아주 세력도 좋아 보이고 튼튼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, 요새는 이제 그 골패삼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시기인데요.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튼튼한 골패삼을 이렇게 만났는데요. 다시 한번 보세요. 좋습니다. 이 근방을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근방을 좀 잘 살펴보고요. 잠시 후에 채심을 하든지 아니면 채심은 뭐 다음으로 미루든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골패삼이라서 또 요새는 뭐 삼을 이렇게 만나도 판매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제 산에 삼을 찾으러 다니시는 분들은 뭐 다 비슷한 입장이실 텐데요. 이제 옛날같이 이렇게 뭐 산삼이라 그래서 뭐 비싸게 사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맞춤이나 이런 게 들어오면 이제 많이 캐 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봐도 옛날같이 바로 채심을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
그리고 이제 가격이 이제 그전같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 요새는 그 산양삼들이 한 10, 한 뭐 2년근 뭐 이런 게 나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산삼 뭐 야생삼이지 이렇게 하셔도 그전같이 이제 비싸게 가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주위에 아시는 분들이나 지인분들이 이제 부탁을 해서 그 맞춤이 들어오면 이렇게 봐놨다가 그때 이제 채심을 하고 그렇습니다. 하여튼 이 근방에 제가 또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약간 까팔라서 좀 위험해요. 이렇게 보기에는 좀 까팔라 보이는데요. 좀 까팔리네. 열심히 이렇게 찾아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잔대싹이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취나물도 있고 여기도 잔대가 있고, 잔대가 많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보면은 이제 나오시면 나물 종류는 뭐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분위기가 괜찮은데 참 보이질 않네요. 이제 좀 시간도 좀 많이 흘렀고 이제 하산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어떻게 보셨습니까? 잘 보셨다면, 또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